네, 안녕하세요. 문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GLA 그리고 GLB 시승 행사장에 나와 있고, 가장 먼저 지금 처음 딱 탄 차는 GLA입니다. 벤츠 SUV 라인업 중에서 가장 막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실내의 이런 분위기 자체는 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역시 삼각별다운 그런 모양새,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이제 곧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서울에 진짜 차가 많습니다. 많아도 너무 많다, 진짜. 자, 먼저 이 차에는 직렬 4기통 2.0L, 가솔린 터보 엔진과 그리고 8단 DCT 이렇게 powertrain을 꾸리고요. 최고 224마력, 최대 35.7kg/m의 부족함 없는, 어떻게 보면 넘치는 그런 힘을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스포츠 모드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 8단 DCT가 엔진 회전수를 굉장히 높게 높게 쓰면서 조금 더 다이나믹한, 조금 더 역동적인 그런 주행 환경을 구현해주고 있고요. <laughs> 무늬만 SUV이고 모는 이 느낌 자체는 그냥 승용차입니다. 네. 승차감도 탄탄합니다. 노면의 요철을 굉장히 부드럽게 걸러내 주면서 동시에 침착하면서도 차분한 자세를 꾸준히 유지해가는, 균형 잡힌 자세를 잃지 않는 그런 모양새를 띠고 있고요. 그런 움직임을 선사해주고 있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엔진의 소음과 진동 당연히 억제가 되어 있고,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 역시 이 정도면 상당히 준수한 수준이고, 풍절음도 그렇게 크게 들이치지 않는 정도, 전반적으로 쾌적한 주행 환경, 이런 실내 분위기를 유지해 주면서 이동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도심을 벗어나서 근교로 들어왔고요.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시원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 GLA 가속 페달을 밟으면 살짝 터보렉이, 초반에는 살짝 터보렉이 발생을 하지만 이내 나갈 채비를 끝마치고 정말 맹렬하게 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야. 하하. 이 가솔린 엔진의 이 회전수가 높아질수록 끌어오르는 이런 박진감 넘치는 이런 필링, 주행 질감은 정말이지 짜릿합니다. 언제나 짜릿합니다.
자, 이제 GLA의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딱 앉으면 정말 이 벤츠만의 유니크한 그런 디자인 요소죠. 이 와이드 스크린이 운전자를 맞이합니다. 네, sun visor 같은 경우에는 크기도 적당하고 또 불도 들어오죠. LED가 아닌 점이 살짝 조금 아쉽네요. 글러브 박스. 글러브 박스 크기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자, 2열. 야, 무릎 공간 진짜 넓지 않습니까? 이야, 무릎 공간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헤드룸도 주먹 하나 정도는 들어가고 여기에 더불어서 썬루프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개방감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앉았을 때 등받이 각도도 어느 정도 각도 경사가 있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넓고 편하네요. 아, 안락하네. GLA에서 이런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는 솔직히 상상도 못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편안합니다. 기대 이상으로 넓고 기대 이상으로 안락합니다. 그리고 외관 보시면 AMG 패키지가 들어간 모델답게 스타 그릴 뿐만 아니라 입체적인 범퍼, 또 AMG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이네요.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이어서 GLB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LA보다 살짝 조금 더 큰 그런 모델이긴 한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un visor 불 당연히 들어오고 글러브 박스 충분하고요. 센터 콘솔도 이 정도면 충분하고 컵 홀더 2개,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고, 자, 시트 포지션을 맞추고 전반적인 느낌은 GLA랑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인테리어가 거의 똑같기 때문이죠. 시트 포지션의 이런 높이도 GLA보다는 살짝 높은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엔진 자체, powertrain 자체는 GLA랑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직렬 4기통 2.0L, 가솔린 터보의 8단 DCT, 최고 223마력을 발휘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행 모드도 스포트, 컴포트, 에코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당연히 스포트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엔진 소음은, 엔진에서 올라오는 이런 터빈이 도는 소리는 GLA가 조금 더 정제되어 있습니다. 억제되어 있고 GLB는 날 것 그대로의 소리가 그대로 들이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각자의 장점이 명확하네요. GLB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정제되어 있는 디자인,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조형미에 SUV 특유의 실용성을 갖추고 있는 반면 운동 성능 측면에서는 GLA 쪽이 조금 더 재밌고 조금 더 즐겁게 road impression을 느낄 수 있는 각자만의 그런 명확한 장단점이 있습니다. GLA는 이런 코너를 돌아나갈 때 정말 아까 거침없이 그냥 돌아나갔는데 GLB는 살짝 머뭇거리게 되네요. 이게 아무래도 롤이 조금 있다 보니까 조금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에도 조금 먼저 발이 가는 것 같고, 둘 중에 한 대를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GLA를 고를 것 같습니다. 저는 조금 주행의 즐거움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실용성을 살짝 포기하더라도 GLA를 선택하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즐겁게 몰고 다닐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뭐 주말마다 캠핑을 간다거나 아니면 차박을 즐겨 하시는 분들께서는 GLB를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긴 합니다. 뭐 나는 주행의 즐거움을 그렇게 막 추구하진 않는다, 편안하게 다니고 싶다, 그러면서도 실용성, 높은 실용성 뿐만 아니라 차박, 캠핑 모든 그런 여가 활동 속에서 이점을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GLB가 맞는 것 같고, 오, <laughs> 좋아 좋아. 사운드 자체는 상당히 좋은데, 아, 롤이 크네요. 확실히 커, 확실히 커. 그리고 이게 이 댐퍼의 움직임이 크다 보니까 너무 출렁거립니다. 확실히 운동 성능, 이 안정감 측면에서는 GLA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아무튼 GLA와 GLB, 이 두 차 오늘 한번 쭉 타봤는데요. 둘 다 잘 만들어진 차임에는 확실합니다. 다만 서로가 내세우는 점이 뚜렷하게 다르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진짜 벤츠 딜러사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상품 두 종을 한꺼번에 출시를 하다니, 그것도 요즘에 핫한 SUV 장르에서 이렇게 매력적인 두 종의 차종을 내놓으니까 딜러 입장에서는 정말 웃음꽃이 필만한 그런 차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문기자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